내가 진짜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오늘은 너한테 말해줘야 할 것 같아. 내가 29살 때 있었던 일이거든. 솔직히 이 얘기할 때마다 가슴이 철렁거리고 아직도 식은땀이 나는데 너랑 친하니까 그래도 말할게. 조심히 들어. 그때는 진짜 내 인생이 바닥을 치던 시기였어. 잘 다니던 회사에서 구조조정 때문에 한순간에 짐을 싸야 했고 오래 만났던 여자친구랑도 헤어졌어. 모든 게 한꺼번에 무너졌지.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. 매일이 절망적이었고 하루하루가 점점 더 피폐해져 가는 걸 느꼈지. 그때 어떤 형이 연락이 왔어. 그 형은 조금 독특한 사람이었어. 우리끼리 신기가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묘한 일을 겪은 적이 많았거든. 그런 형이 날 보더니 한 무당을 소개해주겠다고 했어. 그때는 진짜 사주나 점 그런 거 믿지도 않았는데 너무 절박했으니까 뭐라도 해보자 싶더라. 그 형을 따라 그 무당의 집에 갔어. 집 앞에 도착하자 묘한 기운이 스멀거리면서 느껴지는 거야. 그 집은 낡은 목조 건물이었고 마치 오랜 세월 동안 방치된 듯이 무너져가는 모습이었지. 그런데 집에 들어서면서부터 서늘한 느낌이 들었어. 벽에는 온갖 부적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고 방 안에는 묘하게도 초를 켜고 연기를 피운 향로가 있었어. 무당은 나를 쭉 쳐다보더니 조용히 손짓하며 앉으라고 했어. 앉자마자 그 무당이 내 손을 잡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야. 네 주변엔 그냥 귀신이 붙어 있는 게 아니야. 네가 이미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존재와 얽혀있네. 네 안에 있는 건 단순한 귀신이 아니야. 세상의 모든 미움을 가득 안고 있는 영혼들이야. 그 말을 듣고 순간 소름이 확 돋았어. 귀신이 나한테 붙어있다니. 그런데 무당은 더 섬뜩한 말을 하기 시작했어. 그녀가 내 눈을 마주치면서 말했어. 네 뒤에 있는 건 셋이 아니야. 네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존재들이 너의 한계를 넘어버리게 만들고 있어. 그들이 널 무너뜨리고 너를 사로잡으려 하고 있어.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. 그러더니 무당이 이상한 주문을 외우더니 갑자기 기도하듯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거야. 그때부터 무당의 목소리가 깊어지더니 눈동자가 완전히 뒤집힌 거 있지. 그리고 그 뒤로 이상한 목소리들이 방 안을 채우기 시작했어. 마치 누군가의 원망 섞인 절규 같았는데 하나의 목소리가 아니라 수십, 수백의 목소리들이 한꺼번에 울부짖는 소리였어. 난 도저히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서 귀를 막았어. 그때 무당이 나한테 말했다. 너에게는 세 명의 강한 영이 따라 붙었고 그들이 이제 곧 너를 너의 운명에서 끌어내려고 하고 있어. 하지만 그들은 한 사람을 원망하며 네게 붙어 있는 게 아니야. 네 인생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자리로 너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것뿐이야. 나는 혼란스러웠어. 세 명이라니?
그리고 무당은 한 사람씩 소개하기 시작했어. 첫 번째는 내가 어려서 알고 지내던 할머니의 혼이었대. 이 할머니는 나의 생명을 구해준 적이 있어서 나를 보호하려고 했지만 이 영이 약해지고 있다고 했어. 그 다음에 무당은 내가 사귀었던 여자의 어머니라고 했어. 살아있을 때 나와 전혀 관계가 없었지만 딸이 내 곁에서 상처를 입었던 걸 보면서 깊이 미워하게 됐다고 했어. 이 여자의 영은 나를 이 세상에서 끌어내려고 결심한 것 같았어. 마지막으로 무당이 설명한 건 진짜로 충격적이었어. 세 번째 영혼은 죽은 내 선배였어. 그 선배는 내가 회사에서 어렵게 지내고 있을 때 곧잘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었지. 그런데 그가 죽은 뒤로도 나를 잊지 않고 있다는 거야. 그의 영혼이 나를 미워하며 나의 모든 희망을 빼앗고 있대. 그 말을 듣자 온몸이 얼어붙었어. 선배의 죽음 이후로 내 삶은 계속해서 곤두박질 쳤지. 그 선배가 불운을 뿌리듯 나를 따라다닌다고 생각하니 그제서야 내 모든 불행이 설명되는 것 같았어. 그때 무당이 조심스럽게 말했다. 내가 초를 하나 줄 테니 이 초가 다 타기 전까지 이 모든 영혼을 떠나보내는 기도를 해야 해. 하지만 조심해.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니까. 집에 돌아와 그날 밤 나는 초를 켜놓고 무당이 말한 대로 기도를 했어. 그런데 기도 중간에 갑자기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. 문 너머에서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로 나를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 같았어. 문을 열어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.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으며 난 그냥 문 앞에 서서 귀를 막고 기도만 했지. 기도가 끝나고 나서야 겨우 잠을 청할 수 있었는데 그날 밤은 정말 이상한 꿈을 꿨어. 꿈에서 나는 깊은 산속에서 길을 잃은 채 헤매고 있었고 어디선가 새카만 그림자들이 나를 둘러싸며 다가오는 거야. 그들 중 하나가 선배의 얼굴을 하고 있었어. 그는 웃고 있었고 눈은 불타오르고 있었어. 그가 내게 다가와서 무언가를 속삭이는데 들으려고 할수록 고통이 심해졌어. 그 얼굴이 너무나도 무섭고 악랄했어. 이후로 매일같이 밤마다 무서운 꿈에 시달렸어. 누군가 내 방 안에 있는 것 같았고 내가 잠들기만 하면 머리맡에 선 채 나를 내려다보는 존재가 있었어. 특히 그 선배의 존재는 너무 강렬해서 내가 깨어나도 그 시선이 느껴졌어. 그래서 그 형이랑 다시 그 무당 집으로 갔지. 이번에는 뭔가 더 해결해야 할 것 같았고 그 형도 나를 위해 진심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. 그런데 우리가 도착해서 본 건 그 집이었던 자리엔 흔적도 없이 잡초만 무성한 땅이었어. 마치 그 집이 애초에 없었던 것처럼 사라진 거야. 이해가 되지 않았어. 그 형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 자꾸 주위를 둘러보더니 한참 후에 작게 속삭이더라. 혹시 그 무당이 너한테 얽혀있던 영들까지 전부 데려간 건 아니겠지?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. 무당이 마지막으로 줬던 그 초, 그리고 기도하라고 했던 것, 그게 혹시 나 대신 무당이 그 모든 영혼을 대신 떠안은 건가 싶었어. 그 무당이 나한테 했던 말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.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다.
라고 했던 그 말, 그 무당이 이미 그 영혼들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날 도와주려 했던 게 아닐까 싶더라. 또 하나의 가능성이 떠올랐어. 혹시 그 무당이 내 인생에서 얽혀있던 모든 영혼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다음 한순간에 사라진 건 아닐까? 아니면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세상으로 그 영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그 자취마저 감춘 걸까? 그 형은 뭔가 더 알고 있는 것처럼 입을 열지 않고 멍하니 땅을 바라보고 있었어. 아마 그 형도 그 무당의 운명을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겠지. 그 집은 내가 끌어들인 모든 것들과 함께 사라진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. 어쩌면 그 무당은 내게 붙어있던 영혼들과 다른 차원으로 사라졌거나 아니면 그 영들에 의해 더 이상 이 세상에 남지 못한 것일 수도 있겠지. 집으로 돌아오는 길, 뒤돌아볼 엄두도 나지 않았어. 마치 누군가가 여전히 내 뒤를 따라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. 하지만 그 무당 집이 사라진 이후로는 이상하게도 내 삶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. 직장을 구했고 연인도 만났지. 불운은 점차 물러갔지만 그 무당이 사라진 그날 이후로 난 가끔 혼자 있을 때마다 다시 그 무당의 얼굴이 떠오르곤 해. 그리고 내 인생을 대신 끌어안고 사라져버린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왠지 모를 공포와 미안함이 겹쳐지면서 묘하게 울적해지더라. 혹시나 그 무당이 나 대신 나쁜 영혼들을 모두 떠안고 갔다면 그 영들이 지금도 어딘가에 그 무당과 함께 있는 걸까?